팔월 이십일일 월요일자 예레미야 이십삼 장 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거짓 선지자 일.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제사장과 선지자에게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들이 지도자의 책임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제 말을 말씀인 것처럼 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십니다. 유다의 제사장이 성전에서 악을 행하는 것을 발견하셨고 선지자들이 거짓을 말하는 것을 지켜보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난 듯이 살았지만 그들의 언행 중 어느 하나도 하나님의 눈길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의 선지자와 제사장은 지도자로서 모범을 보이기는커녕 성전에서도 악을 저지를 정도로 부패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할 책임을 저버리고 백성을 우상숭배와 간음, 불의와 거짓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땅을 어둡고 황폐한 곳으로 전락시켰습니다. 이 모든 비극은 지도자들이 타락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지도 가르치지도 않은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개인과 교회와 사회의 미래를 밝히는 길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고 배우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먼저 심판받은 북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교훈을 받았어야 합니다. 하지만 유다의 선지자들은 오히려 이스라엘 선지자들의 그릇된 선택과 행동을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이 당한 역사를 되풀이할 것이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교훈이요 길잡이입니다. 지난 일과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을 보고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이 지혜요 믿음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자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백성이 어떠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는 도무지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듣기 원하는 말을 해서 인기를 끌고 자기 자리를 보존하려고만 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천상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들의 말은 죄인들의 마음을 더욱 완악하게 만들어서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에 가까워지게 할 뿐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전하게, 전하기 위해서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가 판치고 있는 세상, 여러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거짓 선지자, 가짜 목사, 잘못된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목사님들이든 뭐 장로님들이든 집사님들이든 뭐 각종 오피니언들의 말도 그렇고 요즘은 유튜브라는 채널이 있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주장들이 있죠. 뭐가 진짜인지 정말 헷갈립니다. 고대 이스라엘은 어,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어, 제사장의 권위는 거의 왕의 참모처럼 측근의 역할을 했죠. 신의 대리자. 왕도 신의 대리자지만 예배 행위를 주관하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하는 그런 선지자의 역할은 뭐 왕권과 견주어서 그리 다를 바가 없을 정도로 파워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점 이제 조금씩 분리가 되죠. 제정일치 사회에서 제정분리의 사회로 어, 조금씩 조금씩. 어쨌든 어, 고대 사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 귀족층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류층에 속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인가요? 신분은 맞는데 말씀은 오히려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의 죄를 자꾸 들춰내죠. 그들의 사악함과 우매함을 지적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결국은 나라를 말아먹고 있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 좋아하지 않죠. 그 상류층의 사람들, 권력자들이잖아요. 선지자는 마음이 무너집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선지자와 제사장 다 사악하다, 예, 그렇게 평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는데 심판의 이유는 뭔가요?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기 때문이죠. 뭐 백성들도 우상숭배를 하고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다 곳곳에 우상이 세워져 있었고 심지어 여호와의 집, 예, 성전에도 우상이 세워져 있었던 거죠. 이게 누구 때문인가요? 다 선지자와 제사장 때문이죠. 그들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가 없었다. 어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가? 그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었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그 사마리아 지방에 있었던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한 거를 유다가 딱 보고 우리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라고 교훈을 삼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망하죠. 소돔과 고모라와 다를 바 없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망했나요? 네, 불로 심판을 받았죠. 역사적으로는 화산이 폭발해서 뭐 그렇게 망했다. 뭐 옛날에 영화 본 적 있어요. 폼페이 최후의 날 뭐 이런 것처럼. 우상숭배는 계속 날로 날로 번창을 했고, 어, 부당한 권력자는 더욱더 확신 있게 강하게 자기의 말을 하느님의 말인 것처럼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하느님의 말씀이 다 차단됩니다. 선지자는 악의 원천이 되었고, 그래서 사회 전체가, 종교는 물론이고 사회 전체가 하느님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불의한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느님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선지자들이 하느님 자신이 보내지 않았고 그들이 전한 메시지도 하늘회의에서 나간 것이 아니라고 단정하십니다. 지금 유일한 선지자는 예레미야밖에 없는 거죠. 아무리 듣기 좋아도 또 아무리 듣고 싶은 말이어도 하나님께서 온 것이 아니면 우리는 듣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대로 하면 우리는 죽음의 길을 가는 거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다 악하지만 나는 아니지, 뭐 이렇게 안이하게 생각할 때가 아니라요. 나와 우리 주변을 잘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은 심판의 말을 들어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칭찬이 아니라 경고를 들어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상을 받을 때가 아니라 회개를 해야 할 때인 거죠. 여러분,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악한 시대라면 아, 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거죠. 이미 멸망했는지도 모릅니다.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십시오. 하늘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